안녕하세요. 렉서스 광진전시장 안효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의 전체적인 차량 사용 설명을 어, 한 세 번 정도에 나눠서 영상을 좀 촬영해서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영상부터 찍고 안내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스마트 키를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먼저 이 열린 버튼을 눌러서 도어 잠금을 해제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잠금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도어 잠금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 있는데요. 길게 꾹 눌러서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닫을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빨간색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은 차량 경보를 울려주는 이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내가 차 안에 있을 때나 차 외부에서 마찬가지 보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차량에 접근해서 어떤 위해를 가하려고 한다거나 할 때 이 버튼을 길게 꾹 눌러서 경보를 울려주, 울려주면은 좀 위험으로부터 그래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경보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게 꾹 누르면 이렇게 경보가 울리게 되어 있고요. 다른 버튼 아무거나 누르게 되면 이렇게 다시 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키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문을 잠그고 열 때, 보통은 문을 잠그고 열 때 이제 보시면은 열 때는 요 손잡이 안쪽에 이 센서가 있어서 손만 살짝 가져다 대면 이렇게 도어 잠금이 해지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홈에다가 손을 살짝 터치를 해주면은 이렇게 도어가 잠금이 되는 이런 센서가 여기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살짝 집어넣고 당겨서 열어주시면 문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차일드 락이라고 해서, 어, 이 열 좌우측 동일하게 적용이 된 기능인데요. 요 레버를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어, 안쪽에서는 문이 열리지 않고 바깥에서만, 어, 문을 열 수 있게끔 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위로 올려서 두게 되면 안팎에서 다 모두 열 수 있게끔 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이제 열고 닫는 버튼 같은 경우는 이에스 삼백 에이치 같은 경우 여기 이 차량 번호판 상단 쪽에 이렇게 손을 가져다 대면 고무 패킹이 있습니다. 해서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트렁크가 이렇게 열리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요 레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깥으로 당겨주게 되면 이 트렁크 안에 갇혔을 때 안에서 이 레버를 당겨서 문을 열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야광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트렁크의 문을 닫고 안에서 보면은 밝게 빛나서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요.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안에 갇히게 되면 이렇게 당겨서, 어, 탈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닫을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닫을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퀵 오픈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면 발을 가볍게 이렇게 넣었다가 빼주면은 트렁크가 이렇게 잘 닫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도 이제 왼쪽을 보여드렸지만 이 오른쪽에도 이렇게 차일드 락 기능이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네, 운전석, 이제 보조석 쪽은 뭐 특별한 기능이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 도어를 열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를 설정하는 버튼이 이렇게 도어 쪽에 이제 붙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세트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세 가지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잠시 시동을 켜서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먼저 켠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시트와 그리고 핸들, 그리고 사이드 미러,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네 가지를 모두, 어, 운전자의 위치에 맞게끔 조정을 한 다음에 세트 일 번을 눌러주게 되면 삑 소리와 함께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이 되고요. 이 번, 삼 번 마찬가지 동일하게 저장이 가능하고요. 네, 일 번으로 내가 저장을 해놨는데 시트나 핸들의 위치를 조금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수정한 다음에 다시 세트 일 번을 눌러주면은 덮어 씌우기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강제로 접어주는 버튼, 그리고 펼쳐주는 버튼, 이렇게 가운데 수평이 유지가 되게끔 오토로 해놓게 되면은, 어, 문을 잠그게 되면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 문을 열면 펼치게끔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왼쪽 오른쪽을 선택을 해서 위아래 좌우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전체 잠금 해제, 잠금 버튼, 그리고 이렇게 이 버튼에 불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창문은 운전석에서만 내리고 올릴 수가 있고 나머지 좌석에서는 창문 조절이 안 되게끔 잠금을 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전면에 지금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나타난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나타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끄고 켜는 버튼이 이렇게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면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꺼지고 켜지고 이렇게 끄고 켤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보면 이 버튼을 눌러서 조그마한 수납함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요 주유구를 여는 버튼, 그리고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본넷을 여는 이 레버를 당겨서 본넷을 여는 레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면에 이렇게 이제 버튼이 하나가 있는데, 옆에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계기판에 traction control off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이 traction control off는 쉽게 생각하면 차량이 미끄러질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빨리, 빨리 그 정상적인 궤도로 갈 수 있게끔 해주는 안전장치가 작동이 되는데, 이걸 끄는 버튼이 있는 이유는 어, 모래사장이나 진흙탕에서 빠졌을 때 조금 더 잘 빠져나오게끔 해주기 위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drive mode selector라고 해서 위로 돌리면 스포츠, 아래로 내리면 에코, 이 버튼을 누르면은 노멀 모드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나머지 핸들이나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